키친이라고 해서 전체적인 이름을 이렇게 붙여놨는데 안쪽으로 가면 이렇게 푸드코트를 분양을 해놓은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자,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요렇게 양쪽으로 푸드코트 이렇게 분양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 그래서 뭐 치킨집도 들어오고 초밥집도 들어오고 튀김집도 들어오고 해서 가운데는 이렇게 공유 테이블이 있습니다. 공유 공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양쪽에서 푸드코트에서 자기네들이 원하는 메뉴를 이렇게 시식할 수 있도록 이렇게 양쪽으로 상가를 조성을 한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젊은 청년 CEO라고 할 수 있죠. 자, 이번에 그 청년 CEO의 주인공 28살 우리 박근홍 대표님께서도 이쪽에 이렇게 코너를 맡아가지고 가게는 적습니다. 가게는 한 공유면적 포함해서 한 5평 정도 되는데 이 안쪽에다가 이렇게 주방 시설을 해가지고 보통 테이크아웃이랄지 배달 전문점 이렇게 지금 오프닝 준비 중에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해서 주방을 이렇게 오픈 주방 시스템으로 지금 공사를 마무리를 하고 유니콘 시스템 태닝 오븐기를 이렇게 안쪽에다 설치를 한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태닝 오븐기를 설치를 하고 시연하는 것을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강서구 화곡동 심플키친을 설치를 하고 통삼겹 바베큐입니다. 통삼겹을 지금 오늘은 편의상 그냥 삼겹살을 이렇게 지금 조각을 내가지고 좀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해보니까 지금 180도로 세팅을 했습니다. 180도로 이렇게 세팅을 하고 이 온도에서 한 20분 정도 이렇게 지금 작동을 했습니다. 20분 정도 작동을 하니까 지금 방금 또 이렇게 불이 들어오죠? 그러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180도로 세팅을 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야가 이렇게 온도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할로겐 램프가 작동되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통삼겹이죠. 통삼겹 바베큐. 여기는 지금 통삼겹 바베큐랄지 여러가지 지금 아이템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유니콘 시스템과 MOU를 체결하고 이렇게 오늘 실전 창업, 성공 창업을 지금 준비 중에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열어서 보실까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안쪽에 다섯 개의 바스켓이 텀블링을 합니다. 이렇게 360도 회전을 하면서 상부에 이렇게 할로겐 램프가 있어서 이렇게 태닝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노릿하게 지금 껍질 부분이 위로 올라와 있는데 노릿하게 지금 삼겹살을 지금 이 상태가 40 곱하기 40mm입니다. 40 곱하기 40mm 정도 두께에서 한 20여 분 정도, 지금 이제 시간상으로 한 25분 정도가 흘렸는데, 요렇게 되면은 노릿하게 익으면서 어느 정도 되면은 이제 그 탐침봉 그 온도계로 내부 온도를 체크를 하면은 핏물이 안 나올 정도만 요렇게 해서 탐침봉으로 내부 온도를 체크를 해서 손님들한테 제공을 하면 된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그 통삼겹 바베큐 이런 것은 자기네들 그 업소들마다 쓰는 두께하고 이런 것이 사이즈가 틀리기 때문에 몇 번 테스팅 과정을 거쳐 보면은 충분히 여성분들도 쉽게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통닭하고는 좀 틀리게, 통닭은 아무래도 좀 이렇게 고르지 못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1시간 이상 걸리는데, 우리가 이렇게 통삼겹 같은 경우는 지금 해보니까 지금 한 보통 20분 내지 30분 정도 걸리면은 어느 정도 이렇게 태닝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보시게 되면 껍질 부분은 아주 노릿하게 이렇게 태닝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껍질 부분을 너무 또 바싹 태우게 되면은 아무래도 딱딱하다는 또 느낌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 이렇게 가까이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보시면 노릿하게 지금 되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보통 이 정도 두께 40mm 곱하기 40mm 정도는 보통 한 30분 정도 소요가 되면은 이제 어느 정도 되고, 지금 온도는 우리가 180도로 지금 맞춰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물론 이제 250도도 올릴 수도 있습니다. 299도까지 세팅을 할 수가 있는데 너무 고열로 하다 보면은 고기가 너무나 육즙이 빨리 빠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또 그런 효과를 발휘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제 이 안쪽에다가 이렇게 지금 요렇게 보면은 기름이 내려갈 수가 있고, 하부에는 서랍이 있습니다. 이 서랍이 있어가지고 여기는 물받이통이 있어가지고 하부로 기름을 받을 수 있도록 돼 있고, 또 이 안에다가 이제 어느 분들은 뭐 사과나무 칩이랄지 훈연칩, 포도나무 칩 같은 걸 넣어가지고 안쪽에다가 칩을 몇 개를 넣어가지고 요렇게 물에 적셔가지고 넣게 되면 아무래도 또 훈연하는 맛이 좀 있겠죠. 근데 여기다가 뭐 장작불을 피운다든지 그것은 할 수는 없습니다. 없지만은 또 일부 업체에서는 요즘에 뭐 이렇게 바베큐 캠핑장 이런 데에서 나름대로 포도나무 칩, 뭐 사과나무 칩 이런 칩을 가지고 훈연을 해가지고 훈연 바베큐 또 그런 맛을 낼 수도 있다는 걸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시간이 이제 점차 흘러가지고 지금 이제 35분 정도 이렇게 소요가 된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렇게 되면은 가까이 가서 보면은 노릿하게 이렇게 황금 삼겹살 그러한 또 분위기를 연출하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강서구 화곡동 심플키친 내에 있는 우리 젊은 28살 박근홍 대표님이 공유 그 면적에서 이제 손님들도 바로 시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통삼겹 바베큐랄지 여러 가지 또 소고기 스테이크랄지 각종 메뉴를 지금 그랜드 오프닝을 앞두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유니콘에서 이번에 근본에 이렇게 태닝 오븐기를 출시를 했는데, 특히나 이렇게 배달 삼겹을 한다든지 어떤 테이크아웃을 하는지 떡갈비를 하는 집들에서 요즘에 아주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성분들도 아주 손쉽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디지털 온도계가 있기 때문에 온도만 세팅을 해주게 되면은 자기네들도 업소 메뉴에 따라서 몇 번 테스팅만 갖춰보면은 누구나 손쉽게 이러한 통삼겹, 훈제 바베큐 삼겹살이랄지, 뭐 통닭구이랄지, 그 다음에 떡갈비 같은 거, 이러한 메뉴들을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40분 정도 지금 가동. 자, 예, 단면을 큰 것은 안쪽에가 약간 핏기가 좀 보이네요. 단면이 좀 큰 것은 이렇게 해서 큰 것 같은 경우는 시간 조절을 좀 해가지고 자기네들이 조절을 하면 된다고 보여집니다. 단면을 한번 가까이 보실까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위쪽에는 이게 껍질 부분이 있는 쪽을 아까 오랫동안 했기 때문에 껍질 부분이 있는 쪽은 그러는데 살코기 쪽은 시간을 좀 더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기네들이 온도를 그러면 180도에서 190도로 올린다든지 그렇게 해서 테스팅 과정을 거치면 된다고 보여집니다. 겉은 좀 더 바삭하게 하려면 하는데 너무 또 바삭하게 되면 튀김 마냥 좀 딱딱하다고 또 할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테스팅 과정을 거치면 된다고 보여집니다. 자, 우리 사장님 한번 화이팅 한번 해주시고, 자, 우리 칼 내리시고, <laughs> 자, 여기 박근홍 대표님이십니다. 자, 우리 박근홍 대표님, 자, 성공 창업을 위하여 화이팅! 화이팅! 예, 고맙습니다. 박근홍 대표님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강서구에 나와가지고 유니콘 태닝 오븐기를 설치하고 시연하는 장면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여기는 유니콘 시스템 신찬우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대박나세요.